사도신경을 통하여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삶 가운데 거기 주님이 함께 계셔서 임마누엘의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시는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넘어져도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쓰러져도 다시 이끌어 주시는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이 한 주간 우리에게 허락하셨사오니 이 한 주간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과 일터와 삶의 자리 거기 친히 함께 계셔서 도우시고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것을 누리게 하옵소서. 10의 1조를 구별하여 드립니다. 나머지 아홉도 책임져 주시되 온 가족을 건강케 하옵소서. 선교를 위하여 드립니다. 주의 복음이 전달되는 곳에 귀하게 쓰임받게 하옵소서. 일천번제를 드립니다. 오랜 기도 간절한 기도입니다. 주여 들으시옵소서. 주여 친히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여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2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찬송가 202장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속의 은혜를 저버리고 어긋난 딴 길로 가다가도 예수의 사랑만 생각하면 곧 다시 예수께 돌아오리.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구주의 영광을 바라보며 예수의 이름을 찬양하리. 영원히 찬양할 나의 노래 예수의 이름이 귀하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나 또한 예수를 사랑하네. 날 구원하시려 내려오사 십자가 위에서 죽으셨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주 예수 날 사랑하시오니 마귀가 놀라서 물러가네. 주 나를 이렇게 사랑하니 그 사랑 어떻게 보답할까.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께서 나를 사랑하니 나는 참 기쁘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신 책은 귀하고 중하신 말씀일세. 기쁘고 반가운 말씀 중에 날 사랑한단 말 참 좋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즐겁고도 즐겁도다. 주 나를 사랑하시오니 나는 참 기쁘다.
아멘. 사도행전 1장 1절로 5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187면입니다. 사도행전 1장 1절로 5절입니다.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그가 고난 받으신 후에 또한 그들에게 확실한 많은 증거로 친히 살아계심을 나타내사 40일 동안 그들에게 보이시며 하나님 나라의 일을 말씀하시니라. 사도와 함께 모이사 그들에게 분부하여 이르시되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내게서 들은 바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리라. 요한은 물로 세례를 베풀었으나 너희는 몇 날이 못되어 성령으로 세례를 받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은 누가 기록하였을까요? 누가복음은 누가 기록하였을까요? 이러는 성경 퀴즈 문제가 있었지요. 여러분, 누가복음은 누가 기록했을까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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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가. 성경에는 누가라는 이름의 한 인물이 등장을 합니다. 사도 바울이 또한 나의 동역자 마가, 아리스다고, 데마, 누가가 문안하느니라. 나의 동역자 누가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바울과 함께 복음을 전한 복음 전도자이지요. 또한 사랑을 받는 의사 누가라고 한 것으로 보아 그의 직업이 의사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후에 바울이 로마에서 디모데에게 보내는 두 번째 편지에 누가만 나와 함께 있느니라 라고 한 것을 보아 누가는 바울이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동안 주치의처럼 늘 함께하였고 그의 인생 말년까지 함께한 동역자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건강이 좋지 않았던 바울에게 누가는 보호자처럼 동역자로 함께하였습니다. 일찍이부터 이 누가는 세 번째 복음서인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기록한 사람이라는 전승이 확립되었습니다.
따라서 사도행전에서 누가에 대한 더 자세한 기록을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에서는 바울을 포함하여 우리라는 말을 자주 들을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20장, 21장, 27장, 28장에서 우리는, 우리가 이런 표현을 성경에서 읽을 수가 있습니다. 16장에 이런 기록이 있죠. 바울이 환상을 보았을 때 우리가 곧 마게도냐로 떠나기를 힘쓰니 이는 하나님이 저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우리를 부르신 줄로 인정함이라. 우리가 드로아에서 배로 떠나 사모드라게로 직행하여 이튿날 네압볼리로 가고. 우리라는 말은 최소한도 2명 이상을 뜻하지 않습니까? 이 우리에 사도 바울과 함께 사도행전을 기록한 누가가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누가는 바울의 제2차 전도 여행 때 드로아 트로이에서 동행하여 빌립보로 함께 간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제3차 전도 여행에서는 누가가 빌립보에서 다시 바울과 동행하여 예루살렘까지 올라왔고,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체포되어 가이사랴의 감옥에 있는 2년 동안 누가는 팔레스틴에 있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바울이 죄수의 몸으로 재판받기 위해 로마로 갈 때 누가가 함께 가이사랴에서 배를 탔습니다. 이 누가는 유대인이 아닙니다. 그는 이방인으로 초대 전승은 그가 수리아 안디옥 출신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누가가 쓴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합치면 그 분량이 신약성경의 4분의 1을 좀 넘습니다. 그래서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을 통하여서 초대교회의 역사를 정확하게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누가를 놀랍게 사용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저자인 누가가 기록한 말씀의 내용들은 무엇입니까? 데오빌로여, 내가 먼저 쓴 글에는 무릇 예수께서 행하시며 가르치시기를 시작하심부터 그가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으로 명하시고 승천하신 날까지의 일을 기록하였노라.
사도행전과 누가복음을 한 사람이 기록하였다고 보는 근거는 누가복음의 내용과 사도행전의 내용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누가복음이 전편이라면 사도행전은 후편으로 생각할 만큼 내용이 잘 연결되어 있습니다. 더욱이 누가복음도 데오빌로에게, 사도행전도 데오빌로라는 같은 사람에게 보내는 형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데오빌로요. 데오, 하나님, 필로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또는 하나님께 사랑받는 자라는 뜻이지요. 누가복음에서 데오빌로를 향하여 각하로 그 배운 바의 확실함을 알게 하려 함이로라고 말한 것을 보아서 이 데오빌로는 이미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신자가 된 어떤 한 사람을 가리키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총독이나 또는 높은 관직의 사람으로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데오빌로라는 말을 통하여 볼 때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든 사람을 위한 내용, 복음서의 내용이 그렇다는 말이죠. 오늘 말씀에서 내가 먼저 쓴 글은 바로 누가복음을 가리킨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람이 되어 이 땅에 오신 예수님께서 기록한 복음서에 이어지는 이 사도행전의 내용은 예수님께서 승천하신 후에 있었던 성령의 강림과 교회의 시작, 그리고 복음의 전파, 급속히 성장해가는 역사적인 과정을 생생하게 그린 것이 바로 사도행전입니다. 누가복음의 내용은 나사렛에서 시작하여 갈릴리와 유대를 거쳐 예루살렘에서 끝을 맺습니다. 그리고 사도행전은 이어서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유다와 사마리아와 소아시아 주요 지역을 거쳐서 마침내 로마에 이르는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복음이 어떻게 시작되어 어떻게 로마까지 전해졌는지를 다루고 있습니다. 누가는 일반적으로 의사가 가지는, 의사도 여러 종류가 있겠지만은 일반적으로 의사가 가지는 셈세함과 섬세함과 조직력을 갖춘 사람으로서 글을 썼습니다. 그 글의 내용을 보면 그런 것이 묻어난다는 말이지요. 누가복음에 이어서 기록된 사도행전은 복음 전파의 과정을 기록한 역사서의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한 사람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성령의 사역에 의하여 초대교회가 실제 어떻게 부흥성장했는지를 낱낱이 섬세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과 사도행전의 연결 부분이라고 할 수 있지요. 앞에서 기록한 누가복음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고치심이라고 요약을 했다면, 이제 사도행전은 예수님의 부활과 승천, 그리고 그 예수님의 사역을 계승한 사도들, 제자들의 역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들은 다른 것이 아니라 바로 예수님의 명령을 따른 사람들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활동을 시작하신 때로부터 그 택하신 사도들에게 성령을 통하여 지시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신 날까지 하신 모든 일을 기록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 기록의 내용은 바로 하나님 나라에 관한 일들이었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기 위해 이 세상의 사람이 되어 오셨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셨고 선포하셨고 고쳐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성령의 역사로 바로 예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서 선포되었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마음속에 하나님 나라를 이룰 뿐만 아니라 주님 오시는 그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때까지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를 이루어 가야 합니다. 하나님 나라에 대한 소망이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가 진리의 말씀을 기록할 때 어떤 자세로 기록하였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누가복음 1장 3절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모든 일을 근원부터 자세히 미루어 살핀 나도 데오빌로 각하에게 차례로 써보내는 것이 좋은 줄 알았노니. 누가는 복음서를 기록하면서 우리 가운데 일어난 일에 대하여 차례대로 이야기를 엮어내려고 손을 댄 사람들이 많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신약 성경에 마태, 마가, 누가, 요한 네 복음서를 가지고 있지만은 그 외에도 복음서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흔히 잘 알려진 것이 베드로 복음서, 도마 복음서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이 네 개의 복음서만을 정경으로 인정을 하고 있습니다. 이 복음서들은 예수님에 대하여 기록한 내용인데 처음부터 예수님에 관하여 보고 듣고 전달받은 것을 그대로 엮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것이지요. 유대인이 아닌 헬라인 의사 누가는 당시 전통적인 헬라 문학에 익숙한 사람이었습니다.
헬라 문학의 정통한 지식인으로서 글을 작성하였기에 역사서의 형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누가도 나도 모든 것을 시초부터 정확하게 조사하여 보았으므로 각하께 그것을 순서대로 써보내는 것이 좋겠다고 생각을 했습니다라고 자기 생각을 밝히고 있습니다. 누가는 꼼꼼하게 예수님에 관한 모든 내용을 근원부터 살펴 조사를 했고 그 조사를 바탕으로 상세하게 기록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어떤 일들을 꼼꼼하게 살펴보고 차근차근 기술하는 것, 이러한 재능도 하나님이 주신 것이기에 잘 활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성령에 감동한 사람들에 의하여 기록된 말씀을 통하여 얻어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이는 각하가 알고 있는 바를 더 확실하게 알려 함이로다. 우리는 성경의 원저자가 성령님이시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마태에게, 마가에게, 누가에게 성령의 감동이 있었기에 그들이 예수님의 일을 기록하였다는 말이시죠. 그래서 사사로이 풀 것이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령님께 감동한 사람들이 그 말씀을 기록할 때 마치 로보트처럼 또는 비몽사몽간에 기록한 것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복음서 내용을 깊이 살펴볼 때 기록자들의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에는 마태복음의 특징이 있고 마가복음에는 마가복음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네 가지 복음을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마태는 유대인의 관점에서 복음을 기록하였고 누가는 이방인의 관점에서 기록하였습니다. 같은 성령님의 감동으로 각각의 형편을 반영하였습니다. 그러나 그 목적은 이미 배운 일들이 확실한 사실임을 알게 하려는 것입니다. 이미 그 목적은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어 생명을 얻고 살게 하려는 것입니다. 각각의 사람들을 통하여 기록된 것이기에 우리는 자원 활용이라는 관점에서 재능을 발휘해야 된다. 마태는 마태의 재능을 발휘해서 유대인의 관점을 더 깊이 기록하였고, 누가는 이방인 의사의 관점에서 역사적인 사실을 낱낱이 기록하는 재능을 발휘했습니다.
우리는 성경의 각각의 내용뿐만 아니라 각각의 사람들을 성령께서 어떻게 활용하신지를 기억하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재능을 따라서 우리에게 주신 각각의 재능을 따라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들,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심을 세상에 드러내는 사람으로 살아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주님, 하나님의 영, 그리스도 예수의 영이신 성령께서 각 사람을 무시하지 아니하시고 그러나 사람의 생각대로만 기록하게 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숨결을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삶의 자리에서 기록하게 하심으로 그 말씀이 능력이 있고 그 말씀을 통하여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어 구원받게 하시는 것을 믿고 감사합니다. 의사 누가를 통하여 꼼꼼하게 말씀을 기록하게 하셨던 성령님, 오늘 우리 각 사람의 은사와 재주와 역할을 따라 자신에게 주어진 재능을 잘 발휘하여 이 세상에서 하나님의 일을 잘 감당해 갈 수 있게 하옵소서. 주여, 우리가 우리가 아닌 다른 사람의 일을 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신 대로 주어진 재능대로 가장 잘할 수 있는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옵소서. 한 주간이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이 한 주간도 사랑하는 성도들의 가정, 일터, 사업장, 주어진 일 최선을 재능을 다하여 잘 감당할 수 있게 하옵소서. 부족한 재능을 메꾸어주는 돕는 사람을 또한 붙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 대한민국 이 땅을 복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을 생각하며 자신에게 주신 은사를 알게 하시고 우리 교회가 각자 은사를 다하여 하나님을 섬기게 하고 이 세상에 재능이라고 하는 것을 사람들이 하나님이 주신 은사로 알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기도합니다. 주여!